Hello!
안녕.
짜잔! 남양주 갈 거야?
남양주?
어.
난 상관없어.
왜? 아, 그래? 근데 제천은 3시간이잖아.
어.
그러면 남양주 let's go!
남양주 go?
우리 집 앞에 메가박스래. 메가커피도 생겼다. 오, 라떼를 드시는군요. 다이어트 하는 자. 베스트면 사과 유자차 먹어봐야지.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Let's go.
잘 먹어라. 내가 사는 거니까.
하, 내가 사는 거잖아.
<laughs>
차 엄청 막혀, 진짜. 역시 연휴는 진짜 차가 너무 막힌다. 아, 찾았다. 아, 진짜 언제 올라가? 지훈아, 오래 기다렸지? 얼른 갈게. 언제 도착해? 도착! 지훈이가 앉아야지.
고양이 자는 것 봐.
귀여워.
아, 뜨거.
맛있어. 맛있지? 어우, 뜨겁다. 응, 뜨거워.
오랜만에 와도 맛있네.
손을 한번 씻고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잖아?
맛있어?
나도 마늘을 먹어야겠어.
아. 지훈아, 맛있었어?
아.
나도 맛있었어. <laughs>
<laughs> 뭐야? 강민주 먹는 거 따라해줄까?
어. 아니.
있었지. 민주가 여기서 이 정도로 먹었으니까 내가 이 정도로.
아니야. 나는 이 정도 먹고 지훈이가 이 정도 먹어.
난 먹을 게 없어서 밥을 다 먹은 거야 나는.
아이씨.
<laughs>
근데 소스가 맛있긴 하더라.
그러니까 소스 봐봐, 이거 3번 리필한 거잖아.
미안하지만 두 번이거든요?
응?
이거 내 비법이야.
뭐?
몸매 유지 비법.
뭔데? 요즘 살 빠진 이유가 저거 때문이야?
아니, 사실 어제부터 먹고 있어. 살쪄가지고.
맛은 어때?
아유, 맛있어.
어, 그래?
이거 그냥 다른 애사비는 완전 식초 맛 나거든. 근데 이거는 살짝 샤인머스켓 아이스티 맛 나.
음,
맛있어. 추천!
네, 광고야?
근데 얘 나 몰라 그러는 건가? 왜 그래?
어? 뭐라고?
몰라 그러나?
왜?
아닌가?
놀라서 도망갔잖아.
지훈이 가봐 이제.
어, 좋아한다.
나 좋아해?
어, 강아지 엄청 좋아한다. 아, 그때도.
대박이야.
아니, 그때 웨이팅은 안 했는데.
일단 자리가 있는지 먼저 한번 가볼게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이거 맛있겠다. 아, 더워. 지훈이 안 더워?
어? 나 귀여워.
헐, 뻥치고 있네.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너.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네.
나 안 봤어. 가까이 두니까 멀리 가.
아까 피크닉 가는 중.
와, 눈부셔. 두두두두두. 오. 위로?
아, 여기 자전거 타는 데네. 엄청 긴데?
와.
아, 이거 예전에 했던 옆들. 초록초록하구만. 어디까지 갈 거야?
저기 끝까지.
아,
우리도 자전거나 탈까?
2인 자전거 재밌겠다, 저거.
그니까.
사실 저런 거 하나 탈까?
2인 자전거 한번 타볼까?
힘 좋은 놈으로 주세요.
힘은 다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의자가 편한 거는 여기 편하지 저거보다.
그러면 이걸로 할게요.
아, 그럼.
재밌다! <laughs> 아, 여기도 자전거 지금 신호등이 있는 거야? 신기하다. 자전거 신호등도 있고. 우와! 시윤이가 움직여야지 나도 페달을 움직일 수 있네. 어.
We just clicked like a switch. I felt that such less losing time with you.
우와, 여기 너무 예쁜데?
I'm sick, you were there, disappears out of nowhere.
대박. 약간 여기 들어가면은 센과치히로의 그 엄마 돼지 구하러 가는 그 느낌이네.
Feeling safe though. When you don't like the weather, you could really about my sweater.
<laughs> 멀미한다, 멀미한다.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rong, we don't care whatsoever.
아, 힘든데, 이제?
NG로 해봐, NG.
So much better. I'd rather be cold as ice.
<laughs> 나밖에 안 나와.
If you are warm, we see to see everything how it should be.
우와, 새 진짜 크다.
Staring at empty glasses, leaving it all behind. Stupid kids, so, so blind. Afraid to do a U-turn. When you don't like the weather, you could really borrow my sweater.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arm, we don't care whatsoever. Yesterday was so much better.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arm.